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의 럭키블럭. 럭키블럭을 까서 그 아이템이 나오면 그걸로 싸우는 게임인데요. 바로 해볼까요? 뭐 물약이 나오는데 저기 난리 나죠. 지금 하얀색 저기 뭐야 저거. 오, 조그매졌다. 오, 뭐야, 스피드 빨라졌다. 오, 아무튼 이런 것 대박이군요. 바로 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 딴딴딴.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? 아니겠지? 음악 음소거하는 게 낫나? 여러분들은 어떤지 해주세요. 근데 저는 저작권 걸릴 것 같아 뭔가. 저작권 안 걸린 노래일 수도 있어. 소리 조그만하게만 하고. 럭키블럭 가서 이건 무기가 아니잖아. 오, 무기다. 조그매지고 무기를 들어서 싸우러 가자. 후. 뭐야 이거? 물음표 시간? Rainbow lucky block. 중앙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시간이 물음표야. 언제 될 수 없고 알 수가 없어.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걸리는 것 같은데. 타타타타타. 아, 뭐야, 왜 안 때려줘? 조그매지면 안 때려지나 봐요. 그런 거야? 그건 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너 죽일 거야. 안돼. 오, 살았다. 오, 어떻게 살았지? 일단 집으로 가자잉. 야, 피자칼. 어, 뭐야, 나 뭐, 왜 이래. 어, 나 뭐, 왜 이래. 뭐야, 목이 늘어났어. 아, 나 목이 왜 이래. 흉측해졌어. 나 목이 분리됐어, 이거. 아니, 뭐야! 아니, 이거 한번 죽었다 살아나야 되는 거 아니야. 아니, 이건 아니지. 공격도 안 돼, 심지어. 이게 뭐야? 아니, 뭐 이런 버그가 돼 있냐? 촬영할 때 봐. 이제 괜찮아지겠지? 아, 편안.
뭐 이렇게 시간을 많이 하면 이렇게 되나 봅니다. 와, 1시간이네, 이거. 이건 뭐 30분인 것 같고, 이건 뭐 10분. 얼마 안 남았네. 아닌가? 5분인가? 뭔가 쓸만한 무기가 나온 것 같은 것인데요. 바로 가보도록 하죠. 고고. 어? 아, 여기 있었던 보호막이 있네. 사실 제가 이거 해봤거든요. 이런 거 없었어요. 그래서 계속 안에 있어도 계속 맞았는데 이렇게 이런 게 생겼군요. 이걸 업데이트 된 거 같아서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저기 날라오고 난리 나한테 공격하려고 해, 까밍. 누군지 모르겠지만 다 죽이겠어. 에, 죽겠다. 아, 나이스. 뭐, 피 조금밖에 안 달았어, 심지어. 아, 나이스. 얼레리 꼴레리. 아무것도 못하죠? 너도 죽여! 너도 죽어! 너도 죽어! 안 맞아, 나. 아하, 우. 떨어지면 됐다. 또 떨어져도 아이템 안 사지고 그냥 집에만 와집니다. 이렇게. 그런데 말입니다. 특수 능력이 있는 특수 아이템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뭐야, 이거 아니야? 이거네, 이거네. 뺑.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는 클래스. 흠. 렉 걸리는 거 아니야, 지금 이거? 아, 뭐야, 안 맞네. 너야말로 용서하지 않겠다. 아, 뭐, 렉. 아니, 촬영할 때 렉이 걸리냐, 무슨. 버그 걸렸지, 렉이 걸렸지, 아니, 무슨 버그 걸렸지. 저기로 목표물 선정했는데. 아! 띠. 헉! 갖다, 아니, 그냥 갖다 대는데 산상조가.
아니, 뭐 하냐고. 아니, 바보짓 그만하라고. 아니, 어디가? 어디 가요? 저기 갔다. 아니, 왜 여기 가냐고. 아! 가자! 아니, 왜 거기로 가냐고. 우와. 이 녀석아, 오호, 한 방. 아, 두 방이구나. 따따, 이거 저 죽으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안 죽으면 좋아요 3번 누르기. 오케이? 오케이. 나 뭐해? 아니, 뭐냐고. 너는 뭐야? 한 방. 휘두르면 한 방이고, 갖다 대면 두 방. 오케이. 뭐, 누가 나 쏘는데? 저 뭐야? 이 폭발. 무서운데, 이 사람. 아! 안 돼! 죽었어! 죽었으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. 오야, 이거 무서운데? 뭔지, 짤짤이, 짤짤이. 짤짤이 공격. 는 무슨 사거리 안 달아. 아니, 표창이 무슨 사거리가 이렇게 짧냐? 닌자 아니었어? 야, 잘 맞추기도 힘들어, 심지어. A, B, C? 저렇게 닉네임을 지을 수도 있었어? 으어. 한 뚝배기, 아, 뚝배기, 뚝배기. 내가 맞았네. 아. 우파루파잖아, 스킨이. 아홀로톨이라고도 하죠. 모기야 나와라, 네. 는 아니고요. 빨리 나오기나 하셔, 무기. 뭐야? 개틀린 건? 이게 뭔 개틀린 거냐? Q 눌러 모두. 저 컴퓨터 안 하는데요. 모바일로 한다.
에, 나 모바일로 한다고. 뭔 큐는 큐야. 나 컴퓨터 안 해. 모바일로 하는 사람도 생각해줘야지. 아, 조금! 다 컴퓨터 안 해, 요즘? 아, 근데 나 모바일로만 하는데 나 컴퓨터 못하는데 원래 없어요. 아, 내가 컴퓨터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 없어요. 안 깔려요. 안 들어가지고. 는 내 컴퓨터 아님. 이거 어떻게 쏘냐고! 화가 난다. 우, 나 너무 약해. 빨리 좋은 걸 뽑아서 복수할게, 얘. 너, 내가 기억해둔다. 좋은 거 나왔으니까 끝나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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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에? 버그 아니야? 어, 갑자기 가다 안 떨어져도 안 죽는데, 요건? 몇 밖으로 튕겨서 나가는데요? 어이가 없구먼. 사기 아니야, 이거? 나 좋은 무기, 내 그거. 좋은 무기 맞나? 댓글 알려줬어. 야, 나 불쌍하지도 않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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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야, 야. 거기 어디야? 응? 통과가 되는 기둥이었다. 이게 뭔 기둥이야. 와, 감쪽 같아. 뭐, 감쪽 같아. 오. 아, 뭐야. 여기 어떻게 걸어 다닐 수 있지? 아니, 무슨 버그를 이렇게 많이 찾고 있어. 제작자님, 이 버그 다 수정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저 지금 땅, 바닥 위를 걷고 있어. 대단하지 않나? 버그 찾는 유튜버가, 이렇게 보니까 안 보여. 레전드인데? 그럼 버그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!